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출시된 iniBuilds의 A350 기체 좀 짧은 튜토리얼 영상을 가지고 좀 돌아왔습니다. 에어버스 기체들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유사한 성향을 띱니다. 뭐 비행 항로를 넣는 거나 뭐 상승이나 하강이나 접근이나 landing이나 되게 비슷한데 최근에 나왔던 FlyByWire 380이랑도 굉장히 비슷하기는 해요. 하지만 몇 가지 이제 OIS, 즉 EFB 그 태블릿 같은 거, 그 세팅도 그렇고 좀 생소할 수 있어서 좀 짧게 항로 입력하고 시동 정도만 일단 좀 다뤄볼까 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따라오시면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같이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인천에 있고요. 오늘의 항로는 인천에서 후쿠오카로 가는 항로를 입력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럼 한번 콕핏으로 들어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콕핏에 들어왔습니다. 뭐 디스플레이 자체도 되게 380이랑 비슷하기는 하죠. 그래서 굉장히 뭐 익숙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요. 에어버스 기체는 다 마찬가지로 배터리부터 시작하는데 350 같은 경우에 기체가 크다 보니까 배터리가 약간 여분도 있고 그래서 4개나 됩니다. 그래서 너무 급하게 키지 마시고 셋, 넷 이렇게 4개 켜주시고 그럼 기체가 깜빡깜빡 하면서 각종 테스트를 하는데 그때 external power 1, 2 켜주시면 기체가 살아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DIRS 1, 2, 3 뭐 순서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ground control도 켜주고 그리고 기체 전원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제 각종 라이트들, seatbelt, no smoking, nav는 켜져 있네요. APU는 아직 켜지 않겠습니다. 기압, 현재 기압으로 맞췄고요. 일단은 이 왼편에 OIS 시스템을 먼저 좀 보겠습니다. OIS가 Onboard Information System 뭐 그건가 그런데 일단 세팅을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여기 옵션 가셔서 저는 이미 돼 있기 때문에 IRS Align 전 instant고 link instrument는 저는 다 뭐 스탠바이까지 다 링크 돼 있고 rudder 전 tiller 쓰기 때문에 no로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전 new로 돼 있습니다. OIS 세팅은 Navigraph, 킬로그램, EFB booting time fast, equipment는 뭐 이렇게 돼 있고요. External 이렇게 돼 있고 throttle calibration 쉽습니다. 스로틀 이동시키면서 각각 포지션만 클릭해 주시면 되고 사운드 뭐 알아서 선택하시고 볼륨, third party는 SimBrief 같은 경우는 숫자 아이디, 그리고 호피 쓰시는 분들은 호피 logon 넣으시면 되고, 전 Navigraph 쓰고 있고, Navigraph는 여기서 링크를 한 다음에 in-game에서 업데이트를 하는 식입니다. 시뮬레이션은 뭐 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제 Flight Ops Status로 가서 import를 눌러보면 제가 마지막에 짠 flight number 227, 뭐 FLY WITH DEEKAY 227 인천 후쿠오카 나오죠. 그리고 그라운드는 보시면 지금 GPU 연결돼 있고 GSX integration을 키면 GSX를 여기서 컨트롤 가능합니다. 너무 좋죠. Load sheet 가서 다시 한번 SimBrief import, 그런 다음에 set zero fuel weight, 승객 들어가죠. 214명. set fuel, 오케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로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루트 이렇게 들어가는 거 확인하시고 입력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주황색 뜬 건 clear info로 다 지워주시고요. 처음에 init 똑같아요. Init 가서 수동으로 입력할 수도 있어요. 워낙 길지 않으니까. 하지만 수동으로 안 하고 오늘 SimBrief에서 불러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request 하면은 이제 로딩을 해오는데 SimBrief에 대해서 간략하게 또 설명드리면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기존에 이걸 설명 여러 번 했기 때문에 SimBrief는 뭐 simbrief.com인데 항로 짜는 프로그램입니다. 항로뿐만 아니라 가는 길목의 어떤 바람이라든지 SIDSTAR 절차, 연료까지도 이렇게 플랜을 짜주는 건데 SimBrief 자체는 무료지만 비행기의 항로 데이터에 해당하는 AIRAC 데이터는 유료 구독제입니다. 그래서 한 달이라도 최근 거를 구독을 해야 최신 항로를 받아서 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질문이 굉장히 많은 부분이에요. 왜냐면 플심은 기본적으로 무료로 업데이트를 주기적으로 해주곤 있는데, 그래서 플심 자체는 굉장히 최신 항로 데이터를 지원을 합니다. 근데 기체가 지원을 하느냐, 이렇게 유료 기체들은 따로 AIRAC을 구독을 해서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2024는 좀 달라요. 리도 차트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차트를 뭐 Navigraph를 쓰냐 리도 차트를 쓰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죠. 여튼 최신 항로를 짜기 위해선 AIRAC을 구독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항로는 SimBrief에서 짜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불러와졌죠? 클릭해서 insert. 이거는 380이랑 되게 비슷해요. 그죠? 그래서 오늘의 callsign FLY WITH DEEKAY 227 인천에서 후쿠오카, 여기는 alternate 회항하는 공항, 뭐 company route, 오케이.
Mode econ flight level 230, cost index 60, 76 됐고 ILS는 정렬 중이니 끝났으니까 내비두고 departure는 아까 루트 여기 있었죠? 34 right, OSPA to Yankee departure, runway click 34 right, OSPA to Yankee departure, empty flight plan, insert 해주고 그냥 flight plan 여기서 다 하셔도 돼요. RJFF 뭐 들어온 김에 이거 중간은 다 불러와졌기 때문에 169 IKE네요. Runway 16 approach ILS 16 via via는 모르겠는데 일단 IKE 이렇게 넣어놓고 뭐 중간 수정할 수 있으니까 insert 그리고 clear info 하고 그리고 나서 init에 가보면 NAVAID는 넘어가시고요. 이거 뭐 주파수 VOR 입력하는 거니까 필요하시면 넣으셔도 되지만 이미 자동으로 들어가 있죠. Fuel load 가시면 이렇게 입력하게끔 돼 있습니다. 기존 피닉스라든지 380 같은 경우는 수동 입력인데 350은 너무 편해요. 이미 여기 zero fuel weight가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죠? 여기다 커서 갖다 대시고 엔터 들어가고 다음 칸으로 움직이죠. 또 엔터, 또 블럭도 엔터. 그리고 아까 승객 214명이었죠. 요거는 매뉴얼입니다. 214 엔터. 그러면 연료는 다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게 return에서 여기 takeoff performance죠. 요것도 너무 잘 만들어 놨습니다. iniBuilds가. Takeoff performance 누르고 sync FMS 그리고 sync weather 그리고 compute 나오죠. 그러면 send to FMS 클릭하면 요거 이렇게 노란색으로 뜹니다. Confirm takeoff speed 하면 flex, speed, flaps 1, 뭐 trim 다 들어가 있죠. Return. 그러면 이제 준비 다 끝난 거예요. 굉장히 굉장히 단순하죠. 빠르고. 그리고 지금 근데 fuel에 주황색이 들어와 있는데 잠시만요. 근데 지금 minimum fuel at destination 4.8인데 estimate of fuel on board가 도착하면 4.4. 그러니까 약간의 warning을 주는 거예요. 최소가 4.8인데 4.4야. 근데 이런 거는 좀 무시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순항고도는 23,000이었으니까 23,000 set 해주고, 아이고, set 해주고 이제 APU 키고 출발하시면 됩니다. 뭐 그 전에 이제 다른 이제 기체들과 마찬가지로 뭐 이런 항로 같은 거 체크해 줘야겠죠. Flight plan 가서 화살표 내리면서 조금 너무 zoom in이 심하다 싶으면 이렇게, 아이고, 거꾸로죠. 돌아서 네, 이렇게 가는 루트가 워낙 짧기 때문에 금방 금방 가네요. 그죠? 잘 끊긴 데 없이 연결이 돼 있죠. 그리고 아크로 돌려놓고 출발하시면 되는데, 아, 하나를 빼먹었네요. 여기서 가셔도 되고 여기서 클릭해서 serve로 가서 요거 그냥 디폴트 세팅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 전체가. 근데 이제 VATSIM 하시는 분들은 pushback 할 때부터 TARA가 아니라 TA only로 하고 빼야겠죠. 그죠? 이륙하기 전에 TARA로 바꾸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유용한 것들은 이쪽 그 부기장석 ATC com 누르시고 ATC 누르고 update all 누르면 예, 되죠. Pending request. 지금 update all 누르니까 인천 그리고 RJFF 그리고 모든 공항에 메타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상 데이터가. 요거는 아마 호피를 연결을 해야 될 거예요. 아까 안 하고 했더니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CPDLC 뭐 이런 거 다 되니까 얘네 clearance 요청할 수 있고 departure 요거는 뭐 나중에 따로 다루도록 하고, 여하튼 기상 정보 확인하고 출발해도 되는데 하나 좀 인상적인 거는 350 같은 경우는 마스터 스위치 키고 기다릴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키시고 이제 갈 거기 때문에 fuel pump도 키고 pushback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pushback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pushback. 너무 이쁜 기체인 것 같아요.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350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또 대한항공이 350을 도입해서 쓰고 있죠.
Locking gear.
아마 아직도 후쿠오카 노선을 쓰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델타 뭐 주력으로 장거리 기체 쓰고 있고, 그래서 iniBuilds 기체를 사시면 350 900, 350 1000 둘 다 줍니다.
Please pay close attention to this important safety briefing. Fasten your seatbelt by inserting the metal tip into the buckle. To tighten, pull the strap. To release, lift the top of the buckle. In case of unexpected turbulence,
Unlocking gear.
Flaps 1.
Door lock disconnected. Bypass pin removed.
자, 엔진 두 개 다 켜졌으니까 bleed off, master switch off, taxi light on, spoiler arm, engine norm.
Nav is clear. Light is clear.
아, 오늘 이 tutorial은 이륙까지 한번 다뤄볼까요? 이륙까지. 아, 네, 380이랑 다른 뭐 에어버스 기체들이랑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그 전에 에어버스를 하셨다면 충분히 하실 수 있고, 만약 그런데도 나는 조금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다른 에어버스 tutorial을 참고하셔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 잠시만요. TRA로 바꿔주고 33 left에서 그냥 이륙할게요. 그런 거라 가보겠습니다. Flex. 기체가 가벼워서 지금 금방 이륙하네요. Positive climb, gear up. 멋지게 인천공항을 이륙했습니다. 네, 기어 올라가고 있고 이제 autopilot engage 시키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상승을 하면 되는데, 한 가지 신박한 기능은 thrust lever climb 해야죠. 네, 심각한 기능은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도 direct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너무 좋죠? 그리고 flap 올라가는 소리가 예술이죠? 네, 그러면 뭐 이거는 quick tutorial이라 여기서 마치고 궁금하신 부분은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